어, 너도 연예대첩 봐? 아, 나도 당연히 보지. 그거 진짜 재밌잖아. 나 어제도 보고 그제도 보고 몇 번을 봤어. 나는 이 프로그램을 수없이 봐서 내용을 다 외울 지경이야. 걔네 만나서 카페 가고 그리고 밥 먹는다? 열심히 찍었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말 재밌는 영화라던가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막 돌려서 보고 하잖아요. 그때 쓰기 좋은 표현입니다. 나는 이 프로그램을 수없이 봐서 내용을 다 외울 지경이야. 중국어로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조금 문장이 길죠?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Zhè dàng jiémù wǒ shuā le wúshùcì, nèiróng dōu kěyǐ dàobèirúliú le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는데요. 조금 기니까 한번 위에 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Zhè dàng jiémù, 여기에서 节目라고 하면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을 세는 양사는요, 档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Zhè dàng jiémù, 이 프로그램을 我刷了. 여기서 刷는 무엇일까요? 여기서는 긁다, 문지르다가 아니라 드라마를 정주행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我刷了, 나는 정주행했어요. 无数次, 무수히, 수없이 많이 라고 해서 나는 이 프로그램을 정주행을 수도 없이 많이 해서 완성됐고요. 内容都可以倒背如流了. 이거 볼게요. 内容, 내용을 都 모두 可以 뭐뭐 할 수 있다. 그리고 倒背如流了 여기에서 倒背如流라고 하면 내용을 통달하다, 내용을 줄줄 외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모두 다 외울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외국어는 다락원, 구독, 좋아요. 자, 이 刷라는 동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에 익는 동사죠. 자, 뜻이 오늘 한번 세 개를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많이들 알고 있는 거 일 번 뜻입니다. 자, 문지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긁다 또는 긁지 않더라도 띡 하고 되는 거, 이것도 刷라고 하고요. 세 번째, 이번 문장에서 나왔던 뜻이죠. 드라마를 정주행하다, 이것도요, 刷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지르다 라는 뜻으로는 그쵸, 양치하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刷牙, 刷牙, 이를 문지르면 양치하는 게 되잖아요. 자, 두 번째로는 카드를 긁다 또는 카드를 대다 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긁다, 대다 라고 하려면 카드를 뒤에다가 붙여서 그쵸, 刷卡,刷卡, 카드를 싹 긁어요. 刷卡.
자, 문장으로 볼게요. 음, 你帮我刷一下卡好吗? 너 나 대신 카드를 한번 대줄 수 있어? 찍어줄 수 있어? 긁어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드라마를 정주행하다. 이걸 한번 문장 만들어 봤는데요. 你看过三十而已吗? 너 본 적 있니? 삼십而已라고 하면 넷플릭스에서 겨우 서른이라고 하는 중드죠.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요. 너 겨우 서른 본 적 있니? 그 다음에 太好看了 너무 재밌었어. 我昨天 나는 어제 连刷了 연달아서 정주행했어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刷라고 하면 드라마를 정주행하다. 倒背如流 이거는요, 내용을 통달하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자, 내용을 통달할 만큼 굉장히 많이 많이 외우고 많이 많이 봤다면 좀 질릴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질리다, 물리다, 느끼하다 라는 뜻 한번 다른 걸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니, 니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니라는 거 앞에다가 무엇을 해서 질렸는지 그 동사를 한번 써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看腻라고 하면 너무 많이 봐서 질린 겁니다. 너무 많이 봐서 질리다, 看腻, 看腻. 그럼 많이 들어서 질리다 라고 하려면 그렇죠. 听腻, 听腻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어떤 노래가 하나 꽂히면요, 그것만 팹니다. 저 같은 사람들 되게 많이 듣는 거, 야, 그거 그 노래 질렸어. 그 노래 질렸어 라고 할 때 听腻 쓰시면 되겠고요. 많이 먹어서 질리다. 딱 어떤 한 메뉴에 꽂혀서 그것만 먹는 분 있죠. 그것도 접니다. 자, 많이 먹어서 질리다는 吃腻, 吃腻. 그리고 기름지다 라는 표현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腻라는 거 앞에 보면 기름 유자가 있죠. 기름이 많아서 질릴 거예요. 기름지다. 油腻, 油腻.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지금 컨텐츠를요, 看腻, 听腻 하게 많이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Zhè dàng jiémù wǒ shuā le wúshùcì, nèiróng dōu kěyǐ dàobèirúliú le. 刷牙，刷卡。你帮我刷一下卡好吗？你看过《三十而已》吗？太好看了，我昨天连刷了。腻，吃腻，看腻，听腻，腻，油腻。